측면 쪽에서도 이렇게 넓어요. 이런 코트 종류 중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플라이를 씌운 상태에서도 넓은 개방감을 그대로 느끼실 수가 있는 거예요. 확실히 면이라서 그 쾌적함이 좀 다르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게 금액이 비싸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작가입니다. 제가 오늘은 코트 텐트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코트 텐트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고 편하기 때문에 다양한 브랜드에서 나오는데 공일일 크리에이티브에서 나온 코트 텐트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코트 텐트들도 요즘에는 면 코트 텐트도 많이 나와요. 일반 폴리에 비해서 무게가 조금 더 무겁긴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니에요. 본체만 했을 때는 이 점 오 킬로그램, 플라이도 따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플라이도 뭐 일 점 오 킬로그램예요. 그래서 두 개 다 합쳐봤자 한 킬로그램 정도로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코트 텐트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와이드 폭의 코트가 많이 나와요. 이 칠십오 센티미터에 설치가 되는 코트 텐트인데 일단 하나씩 언박싱 해보면서 어떤 제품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백 명 중에 팔십 분은 아직 구독을 안 해주셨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코트 텐트는 메쉬 스킨 말고 완전히 닫을 수 있는 제품들은 플라이를 따로 구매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코트 텐트들은 보통은 플라이와 본체를 따로 판매를 해요. 텐트 안에 넣고 사용을 하거나 타프 아래 놓고 사용을 하거나 그럴 때는 사실 플라이가 딱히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저도 플라이는 사실 잘 설치는 안 해요. 왜냐면 대부분은 타프 아래에 놓고 설치를 하기 때문에. 다만 뭐 비가 온다거나 아니면 단독으로 사용할 때는 플라이를 추가를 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요즘에 코트들이 워낙 저렴하게 나오는데 이 제품도 저렴해요. 본체는 십이만 오천 원이고 플라이는 오만 구천 원이에요. 면혼방 원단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일반 폴리 재질보다는 몇만 원 정도 조금 더 비싼데 그만큼 면이 가진 장점을 가져가는 부분도 있거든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제가 좀 이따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가방이 꽤 여유가 많아요. 그래서 뭐 수납하거나 할 때는 크게 어렵지는 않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은 캠핑 박스에도 충분히 플라이랑 본체까지 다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일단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팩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패치를 같이 주네요. 요즘에 텐트들에 벨크로가 많이 붙어져 나와요. 그래서 벨크로에 내가 원하는 대로 패치 같은 걸 붙여서 꾸밀 수 있는데 여기는 이런 것들을 넣어주네요. 팩은 당연히 이 가격대에서는 기역자 팩이겠죠. 네, 기역자 팩은 사실 잔디밭에선 괜찮은데 이런 파쇄석에서는 휘어지니까 팩은 따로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폴은 칠공공일 알루미늄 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가 기본 구성품인데 코트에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요즘에 나오는 코트 텐트들은 이렇게 폭이 넓어서 좋아요. 본체는 단독 컬러로 나오고요. 그리고 플라이는 두 컬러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간 톤의 카키빛이 도는 컬러네요. 그리고 고정하는 부분은 여기 끝 부분에 이렇게 스트랩으로 고정을 하고요. 텐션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여유를 주고 설치를 하고 나중에 잡아 당기도록 할게요. 폴은 다 껴주세요. 진짜 코트 텐트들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요즘에 코트 텐트만큼 편한 게 없어요. 저도 저번 주에도 코트 텐트에서 잡았는데 확실히 솔캠 하는 용도 그리고 커플캠 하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이 코트 텐트는 간편하면서 미니멀한 캠핑을 즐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아이템 같습니다. 자, 그리고 폴은 중간에 서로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요. 이 아일렛에 그냥 껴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끝났습니다. <laughs> 이제 후크만 걸어주면 돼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어, 생각보다 텐션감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잘 잡히네요. 긴 폴이 이렇게 바깥으로 벌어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실내 공간성이 코트 텐트긴 하지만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코트들 진짜 많이 설치해 봤는데 이거는 진짜 큰 사이즈 같아요. 그리고 작은 폴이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이 후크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끼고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할 거예요. 사이즈는 이백에 칠십오, 그리고 높이는 백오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이런 코트 종류 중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크로스가 아니라 사이드에 가로바가 하나가 더 들어간 형태거든요. 이런 코트들 특징이 앞뒤 쪽으로 공간이 많이 남아요. 그래서 내부에서도 답답한 느낌이 거의 없는 게 이런 구조를 가진 코트들의 특징인데, 에어텐트처럼 그런 두꺼운 면 원단은 아니고요. 조금 얇은 듯한 면 원단이 사용이 됐고요. 그리고 바닥 쪽에는 폴리 원단이 사용이 됐어요. 도어를 완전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는 이렇게 약간 동그란 형태의 그런 도어가 사용이 됐고요. 그리고 이게 편한 게 안쪽에 삼각 메쉬망이 있어서 그냥 돌돌 말아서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 말아도 되는 게 제일 편한 것 같기는 해요. 메쉬 스킨만 남기게도 개방이 돼요. 와, 근데 실내 공간이 크다고 하는 것들 많이 써보긴 했는데 요거는 진짜 크네요. 이 측면이나 뭐 이런 부분에 죽는 쪽이 거의 없어요. 이 끝으로 가야지만이 머리 살짝 닿는데 이 정도 코트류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번 누워 볼게요. 와, 폭이 칠십오인 코트들은 진짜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키가 크시고 덩치가 있으신 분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높은 이 코트 텐트 사용하시면은 좁지 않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 일단 좀 디테일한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릴선을 뺄 수 있는 요 지퍼 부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벨크로가 들어가 있어서 꼭 이 패치뿐만 아니라 다른 패치를 붙여줄 수도 있어요. 이 앞쪽에 턱이 높지 않아서 편한 게 뭐냐면 앉았을 때 이쪽에 걸리는 게 거의 없어요. 이런 식으로 앉아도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낮기 때문에 가져가는 이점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앉잖아요. 측면 쪽에서도 이렇게 넓어요. 그래서 뒤로 가야지만이 머리가 닿고, 이 정도 폭이라고 하면은 바닥에 매트 깔고요. 작은 테이블 같은 거 하나 놓고 이렇게 좌식 생활 할 수도 있는 정도로 양쪽 폭과 높이 이런 게 나옵니다. 제가 계속 강조해서 이렇게 드리지만 이 코트 텐트는 진짜 큰 코트 텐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측면 쪽으로 보면은 사이드 쪽으로 이런 메쉬 포켓이 있어서 여기에 뭐 핸드폰이나 뭐 작은 짐들을 수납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좀 ventilation이 없죠. 그 이유는 뭐냐면 이게 면원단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면원단이 숨을 쉬어요. 그래서 결로도 안 생기는 건데, 저는 면 텐트를 좋아하기는 해요. 물론 면 텐트만 뭐 장점과 단점이 다 있기는 하지만 코트 텐트에서도 이렇게 면으로 이제 결로 안 생기고 쾌적하게 지낼 수 있는 것도 이 코트 텐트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 쪽으로 랜턴을 걸 수 있는 고리가 양쪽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부분은 후크로 걸면 요 위에 걸거나 요 밑에 걸거나 하는데, 요거는 조금 독특한 시스템이에요. 여기에 거는 시스템이거든요. 저도 이런 형태는 처음 보는데 힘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후크보다는 훨씬 더 잘 잡아줄 것 같기는 해요. 플라이를 설치를 해줄 건데, 플라이는 컬러가 두 컬러 있습니다. 블랙이랑 카키 컬러가 있기 때문에 내 취향에 맞게 컬러 선택해서 플라이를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면온방 원단이기 때문에 비 오는 날에는 당연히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비가 다 셀 거예요. 그럴 땐 꼭 이 플라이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타프 아래서만 무조건 사용할 거다, 난 비 오는 날 캠핑을 안 한다 하시면 그냥 단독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괜찮을 거예요. 일단 저는 여기에 플라이를 한번 씌워 보도록 할게요. 뒷면이 똑같기 때문에 그냥 구분 없이 이렇게 덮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플라이를 이렇게 씌워줬는데, 플라이는 pack down은 앞뒤만 해주시면 돼요. 이 부분은 그냥 아일렛에 한번 걸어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플라이를 씌우는데 그렇게 많은 힘이 들어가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플라이는 좀 특징이 있는데 반만 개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는 이 부분을 통해서 짐을 보관을 하실 수가 있어요. 반만 개방을 하셔도 되고 양쪽 다 개방을 하셔도 돼요. 이쪽이든 이쪽이든 어느 쪽이든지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이런 플라이 씌우면은 개방감이 자칫하면은 많이 죽을 수가 있는데 요거는 다 오픈이 되기 때문에 완전 개방 가능하고요. 이것도 완전히 오픈이 돼요. 남는 거는 이렇게 껴 넣으시면은 돼요. 플라이를 씌운 상태에서도 넓은 개방감을 그대로 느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 공일일 크리에이티브 코트 텐트 계속 보면서 느끼는 건데 깔끔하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플라이 설치하는 거나 이런 것들도 힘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요. 전체를 보호해주는 것들이 pack down을 많이 해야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pack down 딱 두 개만 하면 되고요. 플라이를 씌운 상태에서도 전면 오픈이 되기 때문에 뭐 되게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뒤에 있는 대형 텐트를 가지고 오긴 했지만 오늘 밤에 이 내부에서 한번 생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감이나 이런 것들 답답하지 않았는지 이런 것들 내일 일어나서 다시 얘기 드리도록 할게요. 어제 제가 공일일 크리에이티브 코트 텐트에서 하룻밤 자봤는데 확실히 면이라서 그 쾌적함이 좀 다르더라고요. 지금 제가 설치해 놓은 게 폴리입니다. 면 아니에요. 저쪽에서 애기랑 같이 좀 몇 시간 자다가 나와서 여기서 잤는데 어제 비가 좀 많이 오고 습한 날씨였어요. 그 면이 주는 쾌적함이라는 게 있어요, 면 텐트들은. 그래서 면 텐트 안 써보신 분이라고 하면은 면 텐트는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고, 저도 코트 텐트에서 면은 처음이었는데 생각보다 훨씬 좋았어요. 그리고 요게 사이즈가 생각보다 진짜 큽니다. 제가 써본 코트 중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 같아요. 그래서 뭐 측면 쪽이나 높이나 뭐 이 내부에서의 이 공간성이 엄청 좋아서 어제 보니까 와이프랑 애기가 요 안에 와서 가운데서 뭐 장난감 가지고 놀더라고요. 성인이 양쪽에 앉아도 될 정도로 괜찮아요.
진짜 이렇게 앉아도 크게 불편하지 않아요. 미니 테이블 같은 거 올려놓고 그냥 마주보고 이렇게 지내도 될 정도로 사이즈는 정말 큽니다. 물론 이거와 제 키에서 그런 거지, 만약에 키가 좀 크신 분이라고 하면 조금 불편할 수는 있겠죠. 폭이 칠십오 코트 텐트에 딱 맞게 나온 사이즈이기 때문에 덩치가 있다고 하더라도 좀 쾌적하게 지내실 거예요. 일단 면이 주는 장점, 그리고 사이즈가 큰 거, 그리고 설치는 뭐 코트 텐트답게 쉬운 설치로 괜찮게 사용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겨울에 이렇게 큰 텐트에서 주무시면 추워요. 난로 켜도. 그럴 때 내부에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걸로 장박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느낌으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자리를 차지를 많이 안 하니까. 그러면 이제 내부에서 이게 한 번 더 차가운 공기를 막아주기 때문에 겨울에 사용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진짜 이 코트 텐트 생각보다 꽤 잘 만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게 금액이 비싸지 않습니다. 폴리야 조금 더 저렴한 제품들이 있기는 하지만 요거는 면이에요. 면. 면이라고 하더라도 십이만 오천 원으로 어, 생각보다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죠. 플라이는 선택사항입니다. 제가 자세한 정보는 <laughs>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고요.
랄랄라비.
댓글 남겨주시는 분 한번 추첨을 통해서 이 코트 텐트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댓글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최작가였고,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파도 부탁드려요.